난 내가 원하는 어디든 깃들 수 있지. 이것도 이것도 저것도 요것도. 응? 오! 난 베라라고 해. 만나서 아주 기뻐. 슬퍼.
누군가를 구원하는 건 못하지만 치료할 수는 있어요. 런너 간호사 선생님은 따뜻한 분이세요. 그래서 더더욱 돕게 돼요.
만나서 반가워. 잘 부탁해. 내가 힘을 좀 보태어 볼까?
대박! 도대체 뭐 하는 거야?
안녕하세요. 유키라고 합니다. 힘내세요.
니하오! 우리 편 파이팅! 우리 편 파이팅!
<laughs> 피겨에 관심 있으세요? 제게 배워보실래요? 이번 경기도 결과가 좋지 못했어요. <laughs>
안녕. 너는 날 못 이겨.
<laughs> 진짜 반갑대. 니는 할 수 있다, 아이가. 너무 슬퍼. <laughs> 날 화나게 할래?
난 베라 바피르. 기억해두는 게 좋을 거야. 웃을 수 있는 자격 같은 건 내게 없어.
Hi. 이겨라, 이겨라!